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여러분의 천국 가는 길에 계속해서 동행하고 있습니다. 천로역정 여행 오늘은 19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 여행 이야기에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꼭 보고 오시고요. 흐름이 중요하니까요. 첫 번 강의부터 보지 못하신 분들은 순서대로 꼭 반드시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시청을 독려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은 구역 공과를 할 때 다음번에는 천로역정 이제 그 강의를 갖다가 보면서 구역을 공과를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려고 그래요. 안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떠 먹여야죠. 말해서는 안 들으니까 어쩌겠습니까? <laughs> 예, 아무튼간에 함께 이 시간 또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천국 가는 길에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줄거리입니다. 해석자가 크리스천을 이끌어가지고 또 다른 방으로 이제 인도를 합니다. 그곳에 한쪽 벽난로가 있는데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활활. 한 사람이 벽난로 옆에 서가지고 그 불길을 갖다 끄려고 계속해서 이제 물을 막 끼얹고 있는 거예요. 불 끄려고. 근데 이상하게도 물을 부으면 이제 불이 꺼져야 되는데 오히려 더 높이 뜨겁게 타오르는 것을 볼 수 있더라는 것이죠. 크리스천이 이것에 대해서 이제 묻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자가 크리스천을 데리고 벽의 뒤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손에 기름통을 들고요, 몰래 끊임없이 계속 불 위에 기름을 끼얹어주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물을 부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 이 부분 해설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도 해석은 명확해요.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해석자가 본문에서 해석을 하거든요. 자, 이 장면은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을 보존하시는 은혜입니다. 이걸 갖다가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존 번연이 자, 은혜를 갖다가 불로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불로. 자, 이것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 거듭난 이가 열정을 갖게 되는 것을 여러분 불보다 더 표현하기 좋은 건 없죠. 활활 타오르는 불처럼. 로마서 12장 11절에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했어요. 교회 안에도요, 솔직히 입술의 신앙 고백은 있지만 열정도 열심도 전혀 뜨거움이 없다? 그런 사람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답답하죠. 정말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현실에서 교회 안에는 회심의 증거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열심과 열정이 없는 사람들이 상당수 많기 때문인데, 물론 꼭 교회 안에서 열정적이라고 해서 반드시 그가 회심한 사람이라는 증거는 될 수 없지만, 자, 분명히 없지만, 적어도 참된 목사의 눈에는 그것이 어떤 자기 의에 의한 열정인지 그렇지 않으면 진정한 주를 향한 열심인지 어느 정도 눈에 보이거든요. 완벽히는 아닐지라도 마귀는 거듭난 영혼의 이 불, 이 열심과 열정을 갖다가 꺼버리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도 열심히 일해요, 진짜. 어떻게 은혜의 불을 꺼버리려고. 마귀는 왜 도대체 이런 일을 할까에 대해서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최근에 신론에서 마귀와 귀신들에 대해서 다뤘습니다마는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기본적으로 대적하는 자예요. 그가 에덴 동산에서 가장 먼저 했던 일도 사람을 미혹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는 처음부터 속이는 자였어요. 언제까지나 그렇게 합니다. 마지막 때까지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자까지도 미혹하려고 한다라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성도가 죄에 빠지게 유혹하고 은혜의 불을 갖다가 어떻게 해서든 끄려고 부지런히 물을 갖다가 물에 끼얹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게으름은요, 정말로 성도에게 있어 크나큰 대적입니다. 게으름. 그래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한 거예요. 왜냐, 게으름은요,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멀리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께 대한 섬김의 사역을 여러 모양으로 감당하는 것을 이제 피곤하다 여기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은혜가 사그라들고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거짓 교사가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거짓의 아비가 바로 마귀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 교사를 딱 파견해가지고 잘못된 가르침들을 집어넣고 이당 사상들을 끌어들여가지고 사람으로 하여금 여전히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탐심을 정말 버려버리지 않은 상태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정욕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교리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거죠. 결국은 오늘 불로 묘사된 은혜를 꺼버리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마귀가 그토록 열심을 품고 물을 끼얹어 가지고 이 은혜의 불을 갖다가 꺼트리려고 하는데 불은 더 세게 타올라요. 인간 자체에 뭔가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가 싶지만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기름으로 묘사되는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인하여 공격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더 굳건한 믿음이 생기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기름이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 거기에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불이 올라와 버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 물을 끼얹으면 어떻게 될까요? 꺼질까요? 아닙니다. 불이 더 올라옵니다. 자, 이 장면을 연상하시면 돼요. 마귀의 이런 대창 공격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보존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은 겁니다. 죄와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을 주님이 주십니다. 성화가 뭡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는 그 은혜 안에서 지속적으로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중생한 영혼에서 일어난 그 은혜의 불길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맹렬하게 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보혈을 흘리신 분도 우리 주님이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 즉 하늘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가 그 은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정말로 유일하신 참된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사역을 계속해서 수행하고 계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셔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우리의 근거가 되는 것이지 더 든든한 일은 없는 겁니다. 심령의 불이 결코 꺼지지 않도록 우리를 끝까지 보존하시는 은혜에 대한 묘사, 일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이죠. 여전히 오늘도 내일도 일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제는 나의 유익을 위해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더럽히는 죄 자체를 즐기지 못합니다. 또 한편으로 이런 보존하시는 은혜를 역이용해가지고 어차피 보존하실 텐데 좀 대충 살면 어때? 이런 어떤 죄에 대한 안이한 태도도 가질 수가 없어요. 이런 놀라운 보존의 은혜. 은혜의 다섯 교리인 칼빈주의 5대 강령의 성도의 견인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만듭니다. 참으로 견인되어가는 성도는 마귀의 유혹이 이 지상의 삶에서 계속되더라도 앞으로 우리가 정말로 천성길을 향해 가는 것처럼 전진하며 나아갑니다. 뒤로 안 갑니다. 영적인 성장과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기는 겸손한 자에게 보존하시는 은혜의 교리가 진정한 위로와 평안과 확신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기억합시다. 예수님의 이와 같은 보존의 은혜는 첫 번째, 죄와 싸우는 원동력이 됩니다. 두 번째, 경건한 삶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마지막 판별의 날, 정말 결산의 그날에 주님 앞에서 우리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뭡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이렇게 서게 될 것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게 만드는 것이 바로 보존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보존하시는 은혜의 사역이 성도의 삶, 정말 한복판에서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더욱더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시간도 여러분 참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